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은 기능이 정해져 있는 거야? 내가 자주 쓰는 기능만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모아놓고 싶어. 내 마음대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설정할 순 없나? 엑셀의 신 49에서 50쪽을 보고 따라한다면 마음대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설정할 수 있겠어. 왼쪽 화면 위에 작은 화살표를 누르면 자, 이렇게 목록이 뜨는구나. 이때 체크가 되지 않은 항목을 누르면 요렇게 눌러보면 와, 추가가 됐어. 다시 화살표를 누르고 체크된 항목을 누르면 아, 이렇게 추가됐다, 제거했다 할 수 있구만. 근데 내가 원하는 기능만 추가할 순 없나? 아이콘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고 클릭을 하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 버튼이 뜨는데 아이콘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기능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가 돼. 이 기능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. 원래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기능을 사용하려면 해당 범위를 선택하고 Alt, H, M, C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, 그런데 이 단축키들을 언제 다 누르고 있어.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미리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하면 해당 범위를 선택하고 Alt, O를 누르기만 하면 돼. Alt를 누르고 아이콘 밑에 나오는 숫자를 딱 확인하면 돼. 뭐야, 완전 쉽네. 근데 엑셀 2007 버전은 최신 버전과 좀 다르지 않을까? 엑셀 2007과 최신 버전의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?
지금 뭐냐고 물으셨나요?
질문엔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.
가장 최신 버전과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냥 여기 눌러보면 그냥 체크하고 체크 풀고 별 차이 없는 거 보이죠?
어때요? 참 쉽죠?
엑셀의 신을 보고 따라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.
됐어! 그래.
오늘도 앵무새 따라하기 성공! 다음에는 지루한 복사 기능 대신 채우기 핸들이라는 고급 드래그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 값과 서식을 센스 있게 채워넣는 법을 배워보죠. 자꾸 만나고 싶으니까 좋아요, 두 번 만나고 싶으니까 구독. 엑셀의 신과 함께하는 앵무새의 초보 타주기 함께해요.
무야호.